운이 들어오는 입구를 넓히는 법, 부자의 운을 알려드립니다. 일본 소득순위 십 위 안에 십 년 이상 올리게 된 사이토 히토리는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나요? 라는 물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은 실력보다 힘이 셉니다. 왜냐하면 실력은 인간의 힘이지만 운은 하늘의 힘이기 때문이죠. 성공은 머리가 아니라 눈과 발로 하는 겁니다. 운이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요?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그저 운이 좋다, 운이 좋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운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이 진짜 운 좋은 사람입니다. 석가모니는 인간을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었는데, 첫째는 이 사람이 없으면 곤란하다고 여겨지는 사람, 둘째는 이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여겨지는 사람, 셋째는 이 사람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라고 여겨지는 사람, 넷째는 이 사람은 없었으면 좋겠다고 여겨지는 사람, 다섯째는 이 사람은 죽었으면 좋겠다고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없으면 곤란하다는 말을 듣는 사람이 되세요. 사람이 성장한다는 것은 나는 참 어리석었구나 하는 사실을 스스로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창피한 경험이야말로 성장의 원동력입니다. 좋은 일과 나쁜 일은 꼭 함께 옵니다. 그러니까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는 마치 복어의 독을 피하듯 그 시련을 얼마나 나쁜 일을 잘 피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게임이라고 여기면 됩니다. 백 퍼센트 내 책임이라 여길 때 답이 보입니다. 너무 신중한 것보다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편이 낫습니다. 뭔가를 배우려는 자세가 있으면 금방 성공합니다. 알아보기가 귀찮으니까 모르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성공의 비결은 눈과 발입니다. 돈은 도리에 맞는 일을 하는 것이 가장 득이 되어 돌아옵니다. 돈을 불러 모으는 것은 요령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돈에게도 주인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돈을 쓰는 사람에게 지혜가 있을 때 돈이 힘을 갖습니다. 사람이 늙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도 경제관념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유지하는 게 훨씬 대단한 일입니다. 회사를 만드는 것은 물론 대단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대단한 일입니다. 돈을 모으고 싶다면 운을 끌어올리면 됩니다. 운이란 옮겨가는 기세를 운세라고 합니다. 운세가 좋다는 것은 결국 옮겨가는 기세가 좋다라는 말입니다. 빈둥거리고 있는 상태를 기세가 좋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알아서 척척 일을 해치울 때 기세가 좋다고 합니다. 빠른 것에는 늘 수요가 있습니다. 돈돈하지 말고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묵묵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말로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설픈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면서 자식을 키우고 남한테 폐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베풀면 언젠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나에게 돈을 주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자기 투자입니다. 자기 투자라 함은 곧 당신에게 돈을 주는 사람이 기뻐할 수 있도록 자신에게 투자하는 걸 말합니다. 최소 십 년은 내다볼 수 있어야 부자가 됩니다. 웃음은 제 성공의 밑천입니다. 웃음이란 인간이 곤경에 처하지 않도록 신이 부여한 최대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잔소리를 들었을 때도 감사하다고 해보세요. 상사한테 잔소리를 들었을 때는 속으로 이렇게 좋은 폭포수를 맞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희한하게도 상대방이 변합니다. 최고의 관상은 웃는 얼굴입니다. 누구에게나 미소로 대하는 사람은 적을 만들지 않습니다. 다퉈야 할 적이 없는 삶을 상상해보세요. 얼마나 행복한가요? 재밌는 생각을 많이 할수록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웃음은 곤경에 처하지 않도록 신이 내린 능력입니다. 웃는 얼굴로 애정 어린 말을 하면 신을 도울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를 배우며 살아갑니다. 어느 쪽이 옳은가 보다 어느 쪽이 즐거운가를 기준으로 삼고 행동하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행복한 생각을 하세요. 지금 하고 있는 고민도 일 년 뒤에는 분명 사라집니다. 평생토록 하는 고민이란 건 없습니다. 도저히 손쓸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면 됩니다. 자꾸 고민하니까 괴로운 겁니다. 시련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 하늘이 준 기회입니다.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은 자신을 한 단계 성장시켜주기 위해 하늘이 기회를 주었음을 뜻하니까요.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기가 하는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잘못을 고치기만 하면 고생은 사라집니다. 필요 없는 것을 많이 가지려 하면 고통으로 돌아옵니다. 중국의 양쯔강에는 수달이 사는데 중국인들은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수달은 양쯔강의 모든 물을 마시려고 덤비지 않는다. 큰 사업을 하는 사람도 아닌데 많은 돈을 갖는다는 것은 일반 가정집이 야채 가게를 차릴 만큼 많은 야채를 갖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슬픔과 어울리지 않는 행동을 할 때 우울함이 날아갑니다. 비가 오면 와, 아침부터 비가 와서 재수가 좋네. 이렇게요. 불안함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대통령이든 총리든 다 불안합니다. 불안은 원래 인간이면 본능적으로 타고난 것이기에 불안이 사라지면 그건 죽었다는 것입니다. 완벽주의를 버리면 인생이 즐거워집니다. 마음이 만든 제약. 저는 그것을 두려움이라 부릅니다. 뭔가 새로운 일, 자신이 겪어보지 못한 일을 마주하면 누구나 두려움을 느끼는 법이죠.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일을 해야만 합니다. 자기 자신이 마음대로 만든 제약을 스스로 벗어나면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성공의 법칙인 관계를 잘하는 법은 바른 몸가짐, 웃는 얼굴, 애정 어린 말, 이 세 개면 충분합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진짜 승리입니다. 싸우지 않으면 됩니다. 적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상대를 변화시킬 수 없음을 깨닫는 것이 결혼 생활입니다. 인간은 수행을 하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고 가장 큰 수행이 결혼입니다. 결혼은 이 세상에서 가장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이 어쩌다가 서로 좋아하게 되어 한 지붕 아래에서 살게 된 관계입니다. 상대를 억지로 바꾸려 하는 쪽이 거의 지게 됩니다. 따라서 인간관계를 좋게 유지하려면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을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싫은 사람과 만날 시간에 행복해지는 일을 하세요. 누구를 만나든 호감만은 받아내세요. 험담이나 신세한탄, 욕설, 푸념 등을 들으면 누구나 짜증이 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런 말들을 안 하면 됩니다. 주위에 좋은 일이 생기면 꼭 다가가서 축하해주세요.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가르치는 일은 같은 말을 사백 번은 반복해서 말할 수 있어야 가르칠 자격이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은 다른 사람이 평가하는 겁니다. 매력은 사람과 돈을 끌어당깁니다. 성공을 이룩한 사람과 부를 이룩한 사람은 대개 표정이 너그럽고 여유가 있습니다. 악을 쓰는 자신의 얼굴을 한번 거울로 보세요. 과연 풍요로운 느낌이 들까요? 신은 여러분을 한 번뿐인 파티에 초대하였습니다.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면 모두의 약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강점을 북돋아주면 그 힘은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가 됩니다. 상대의 약점을 감싸줄 때 인간의 가치가 빛납니다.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결국 인간을 구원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